동훈이도 치카 다 했는데, 그치?
엄마, 이거 선물로 줘.
응?
개구리랑 펭귄 줘.
동준아, 먹고 싶어?
얘도 먹고 싶어, 지금. 박수?
얘는 초콜릿이고, 얘도 초콜릿이고, 얘는 사탕.
생일 축하하는 거래.
동준이도 하나 줘, 사탕.
엄마 빼줄까?
얘는 끈적끈적한 거.
아니야, 얘는 이렇게 빼는 거야. 뺄 수 있어. 응? 응. 풍선. 나중에 동훈이 만들기 비싸.
네, 고맙습니다.
개구리도 얘도 빼줄까?
우와.
자, 너에게는 펭귄을 줄게.
나도 펭귄 필요한데?
너는 개구리 줄게.
우리 나 동준이가 개구리야.
자, 너에게는 개구리를 줄게.
야, 나 둘 다 필요한데.
이건 초콜릿인가 보다. 동훈이 먹을 거야?
나 둘 다.
치카 다 했는데 먹을 거야?
응.